안녕하십니까? 만나고 싶은 사람 듣고 싶은 이야기의 최혜심입니다.
김장환 목사입니다. 건강하세요.
영국의 조지 왕이 작은 소도시의 도자기 공장을 둘러보던 중에 두 개의 꽃병이 전시된 곳에서 걸음을 멈추었습니다. 하나는 윤기가 흐르고 생동감이 있는데 다른 하나는 투박하고 형편이 없어 보입니다. 두 개의 꽃병이 같은 원료로 만들어진 것 아닙니까? 왕의 물음에 공장장은 답했습니다. 같은 원료로 만들어졌지만 하나는 불에 구워졌고 다른 하나는 구워지지 않았습니다. 불에 구워진 이 꽃병처럼 시련은 인생을 윤기 있게 하고 생동감 있게 하며 무엇보다 아름답게 합니다. 네, 청취자 여러분, 주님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을 즐거워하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고난이 왔을 때나 슬퍼하거나 좌절하지 말아야 한다는 걸 알면서도 주님께 원망의 기도를 하게 될 때가 더 많은데요. 목사님, 이럴 때 저희가 또 어떻게 해야 할까요?
대부분 우리가 이제 산행을 해보면은 내가 로키 산맥을 가봤는데 산의 꼭대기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나무가 작아요. 그런데 밑에 골짜기에 내려오면은 나무가 커요. 근데 가만히 보니까 정상에 올라가 있는 나무는 굉장히 작고 밑에 시궁창에 있는 나무는 엄청 크더라.
네. 네.
거기 이제 시련도 많고.
음.
그래서 우리가 생활을 할 때 보면은 왜 이러한 시련이 나한테 오나. 그러나 너희 근심을 주님께 던져버려라, 맡겨버려라. 그러면 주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데 내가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발버둥 쳐봐야 내 힘으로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어떠한 시련이고 어떠한 고통과 괴로움이라도 하나님 앞에 모든 거 맡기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면은 그 문제가 깨끗하게 해결될 텐데 내가 그걸 가지고 씨름을 하고 그걸 가지고 내가 고쳐보려고 노력을 하기 때문에 더 시궁창으로 들어가는 적이 많이 있죠.
음.
그렇기 때문에 성경 말씀 그대로 너의 모든 근심과 걱정을 주님 앞에 맡겨버려라.
네.
그럼 주님께서 적당히 해결해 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고통과 역경과 시련을 이겨나가기 바랍니다.
음. 아멘. 시편 기자처럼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만나고 싶은 사람 듣고 싶은 이야기, 오늘 초대 손님은 목포 운영위원장이신 김학산 장로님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먼 데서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예, 목포에서 아침 여섯 시, 아, 다섯 시 오십 분 차 타고 왔습니다.
우리 땅끝이네. 예, 그러면은 목포에서 사신 지가 얼마나 되셨어요?
네.
육십, 어, 육십 년, 오십 년, 오십 년 정도 됩니다.
와,
오십 년.
목포에서
오래 사셨네요.
네.
오래 사셨네.
예. <laughs>
근데 목포 사람 다 됐네요, 뭐.
네.
그 목포의 유명한 유달산, 또 뭐 목포에 유명한 게 많지요?
네. 예. 먹을거리가, 예.
목포에 눈물도 있고.
먹을거리가 풍부하죠.
그렇죠?
예.
아니, 언제서부터 극동방송에 관계를 하셨어요?
에, 한 십칠 년 전 일인데 제가 그 금융업에 종사하고 있거든요. 신용협동조합에 근무하고 있는데 그 장, 그 우리 신학교 삼 층에 그다가 그 극동방송을 그 설립해가지고 송출할 때가 있었어요. 근데 그때 그 장영애 피디라고 지금 전남 극동, 동부극동방송의 그 부장으로 섬기고 있는 그 장영애 대통 피디가 광고로 <laughs> 요청을 들어왔어요, 저한테.
네.
그래서 제가 그 어린이 합창단하고 그 어린이 주부 합창단에다가 그 광고를 제가 했었습니다. 그 첫 번 광고를 해가서 그때부터 어, 인연이 돼서 지금까지 하고 있는데, 운영위원, 운영위원으로 활동하는 것은 그 운영위원장으로 수고하셨던 고삼수 장로님이라고 한마음 약국을 하신 분 계시거든요.
예.
예, 그분이 저를 이제 저하고 잘 친한 사이인데 추천해서 제가 운영위원으로 들어와서 한 십 년 만에
회장이 되셨구먼, 운영장이.
예, 운영위원장이 됐습니다.
이 꿀벌 신협이라는 게 뭡니까?
예. 예, 꿀벌 신협, 신용협동조합을 아십니까? 모르겠습니다만은, 예.
알지? 신용협동조합 여러 개가 있지.
예, 예. 전국에 한 구백삼십 개가 있는데 그 중에 한 조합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꿀벌이라는 이름을 붙이는 게 그 양봉업자들이 하는 걸로 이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렇지. 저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예.
네.
근데 그 첫 창립할 때 그 멤버들이 꿀벌회라는 그 동호회가 있었어요. 그 동호회 이름이 꿀벌회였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조금씩 조금씩 돈 모아가지고 섬기고 봉사하고 하는 이런 단체였는데, 야, 여기서 우리가 신협을 하나 만들자 해가지고 그 이름을 붙여서 지금까지 신협을, 꿀벌 신협이라는 이름으로 지금까지 삼십팔 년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그 저기 양봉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돈 꾸어주고 돈 빌려가고 뭐 그러는
예, 예, 그, 네, 예.
네.
신용협동조합.
예, 그런 신협동조합.
그러면은 목포에 이 이제 신용조합이 있는데 거기서는 주로 하는 일이 뭐예요?
예. 예. 어, 그 중소 자영업자, 예, 상가, 상인들, 또 소상인 이렇게 이런 사람들에게 예금을 받고 대출을 해줘서 그 자금을 융통해주는 그런 역할들 하고, 거기서 남은 이익금 가지고 다시 나누고 섬기는 일, 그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상인들. 예. 그러면은 예를 들어 목포의 이 신용협동조합, 신용협동조합이 네. 규모가 얼마나 돼요?
저희 우리 꿀벌 신협조합 같은 경우는 지금 조합원이 만 오천 명 정도 되고 자산이 천칠백억 정도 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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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기 순이익이
어, 목포에서만 운영하는 게,
네.
한 사억 몇 천씩 납니다.
그러면은 우리 운영위원장님께서는 거기 이제 이사장님으로 계시면서
이사장.
네, 예, 예.
어, 거기서 이제 월급을 받고 또 거기 투자도 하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어,
저는 지금 제가 직원으로 삼십사 년을 그 봉직을 했습니다. 네. 직원으로 봉직하고, 어, 또 정년하고 은퇴하고, 어, 이사장으로 지금 사 년 섬기고, 올 지금 일월 이십이일 날 그 무투표 당선돼서 재선돼서 지금 아. 다시 사 년을 또 연임하게 돼 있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와이엠씨에이 이사도 하시고
네.
네.
삼락교회 장로님으로 섬기시고, 그게 장로교입니까?
예, 목포 상락교회.
감리교입니까?
기독교에 대한 성결교회입니다.
성결교회, 어, 기성.
예. 예, 기성.
어, 그렇구나. 그럼 이성복 목사님 옛날에 부흥사로 계실 때,
이성복 목사님이 저희 교회를 그 개척하셨습니다.
그러게.
예, 예.
그 이성복 목사님 따님도 극동방송 많이 수고를 했는데, 예.
예. 아, 예.
그럼 학교는 목포에서 다니셨겠네?
근데 목포에서 고등학교하고 대학교를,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를 목포에서 졸업했습니다.
다 목포에서.
네.
목포에는 기독교 인구가 많지요?
그러죠. 총 이십오 퍼센트, 총 인구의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그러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사람들이 극동방송을 많이 들을 거고, 또 음악 같은 게 이제 좋은 게 나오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도 들을 것 같고, 그럼 앞으로 우리 운영위원장님이 계시면서 목포 극동방송을 좀 어떻게 발전을 시켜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우선 제일 급한 것이 지금 방송국이 있는 것이 너무 그 협소하거든요. 이제 도심 한 가운데 있는데 제일 첫째 불, 불편한 것이 주차장이 불편해. 주차 한 세 대 되면 다 차버리고, 또 이게 엄청 복잡한 그런 도시, 도로 주변이라 제일 먼저 해야 할 것이 극동방송국을
아, 예.
그 팔고 딴 데로 가야죠.
좀, 예, 좀 옮겼으면 하는 것이 저희들의 그 소망입니다.
그럼 재임 기간에, 운영위원장 재임 기간에 그게 이루어지길 위해서 우리가 기도를 열심히 할게요.
예. 네. 그러죠. 또 이제 목사님 좀 도와주십시오. <laughs> 그러시면은 그 지금 아마 우리 그 지사장님께서 그 장소도 어, 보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 또 가는 그 가려고 지금 예비하는 곳이 다들 보고 엊그저께 그 사장님도 오셨다 하셨는데 보시고 다 좋다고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고, 또 운영위원 우리 모두도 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그 또 그 건물을 그 소유하고 있는 그 장로님이거든요. 그분도 건축업자신데 저희들이 많이 또 사업자금도 지원해주고 이렇게 같이 교류하고 있는데, 그분을 제가 한 두세 차례 만났어요. 만나서 이거 그 한 건물 큰 한 동이에요. 그래갖고 몇 동이 이렇게 지어져 있는데 그 중에 하나 큰 건물 좋아 아주 좋게 잘 지어졌어요.
근데 주차장은
주차장 엄청 한 천 대도 될 수 있어요.
와.
그렇게 넓은 네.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어, 하여간 거기를 좀 우리가 한번 해보자. 근데 그 사장님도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조금 힘, 그 우리 그 현재 있는 사옥 팔고 또 조금 헌금하고, 저항 또 그 분이 이야기하면 자기도 좀 헌금하고, 어 그래서 자기도 이제 그 또 좀 자금이 없으면 그냥 나중에 상환을 해줘도 갚아줘도 좋다 이렇게까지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좀 신경 쓰시면은 충분히 가능하리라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우리 김학산 장로님은 예수를 언제부터 믿으셨어요?
저, 제가 사 대째 예수를 믿고 있습니다. 제가 사 대고 어, 우리 아들 손녀까지 하면 육 대째 지금 예수를 믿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저게 저희 할머니 친정 아버님께서 옛날 시골 영수였어요.
그러시구나.
영수.
영수.
그, 그 자신한 비금이 고향인데 거기에 최초로 복음을 심었던 분들이 저희 선조들입니다.
네.
음, 그러시구나.
그래서
그러면 사모님을 만났을 적에 사모님도 예수 믿고요.
예, 음, 그 가정은 다 예수를 안 믿었는데 그 본인은 우리 조권사는 예수를 믿고 있었습니다.
어, 그 어디서 만났어요?
그 어렸을 때 학창, 학창 시절에 만났는데요. 이제 중학교 때 만나서 이렇게 그 서클 활동을 하다가 어, 고등학교는 우리 집사람은 저 광주로 가고 저는 목포에서 이제 학교를 다녔는데 학교 졸업하고 나중에 한 몇 년 있다가 만나서 이렇게 그냥 어른 승인 받고 <laughs> 결혼해서 자녀가 둘 있습니다.
예, 결혼식은 교회에서 했고,
그, 예, 아니요, 예식장에서 했는데 목사님이 우리 이만성 목사, 예.
예식장에서 주례하고, 지금 아들, 딸?
아들만 둘 있습니다.
아들만 둘.
예.
아들 둘은 다 출가했습니까?
네, 출가해서.
어, 다 목포에서 살아요?
아니요, 큰애는 광주에서 그 여행업에 종사하고 있고, 둘째는 목포에서 같이 살고 있습니다. 목포에서 보험 대리점을 하고 있어요.
어, 뭐 다복하시네, 그럼.
네.
예.
손주, 손녀가 몇 명이에요?
네 명 있습니다.
네 명.
예.
어, 그러시구나.
만나고 싶은 사람 듣고 싶은 이야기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은 목포 운영위원장이신 김학산 장로님과 이 시간 함께하고 있습니다. 장로님, 목회하시려고 신학 공부를 하신 적이 있다고 <laughs> 들었습니다.
네, 그 극동방송 그 알 때 그 신학을 내가 다니고 있었었거든요.
네.
그 우리 시, 그 성결교 신학이 조그만 신학학원이 그 시 외곽 지역에 있었는데 극동방송이 거기서 그 송출했어요. 그때 제가 그 신학을 다니고 있었었거든요.
아,
그 이제 사 년, 삼, 사 년을 했었, 사 년을, 삼 년을 했습니다. 삼 년을 해서 신학을 마쳤습니다.
근데 왜 그만두셨어?
아, 지금 이 금융업에 종사하고 있, 있는 동안에 신학을 했거든요. 근데 신학을 하게 된 동기가 우리 어머님이 어렸을 때 저를 어릴 때 기도한 제목이 제가 목사가 되는 게, <laughs> 신학을 하고 목사가 되는 게 꿈이었어요.
아, 예.
기도. 그래서 효도하고 또 우리 어머니 기도 응답을 좀 해드려야겠다는 생각에 늦깎이로 신학을 저희 칠남매 있습니다.
아니, 그러면 형제가 몇이에요? 칠남매.
예.
아니, 그러면 남자가 몇이고 여자가 몇이에요?
남자가 삼남 사녀인데
어.
그러면 그 중에서 하나 목사님 되면 되겠네.
<laughs> 다 장성해가지고 어, 이제 목사할 <laughs> 이제 이제 제 손자 손녀 중에서 하나를 음. 목회자로 어떻게 키워봐야 했습니다.
그렇지.
예.
신학하셨으니까 이제 장로님으로는 자격이 넉넉하겠다.
네.
그렇죠?
네.
그러면 그 교회를 삼락교회가 상락,
상락교회.
목포
예.
그러니까 상락교회가 해외 선교를 많이 한다고 그러는데,
상락교회. 네.
예, 지금 그 필리핀 바기오 쪽에 그 저희들이 교회를 개척도 하고 어, 우리 우리 교회에서 지교회로 개척도 하는 교회가 하나가 있고 또 여러 군데를 섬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개인적으로는 캄보디아에 가 그 교회 하나를 또 이렇게 섬기고 있는데, 예, 내가 목사님 책을 한번 읽고 감명을 받고 그 선교지를 갔어요. 갔는데 꼭 목사님하고 비슷한 환경에 있는 그 학생을 내가 발견했어요.
어, 캄보디아에
그래서 그, 예, 그래서 그 학생에 대해 제가 그랬어요. 우리 대한민국에 가는 김장환 목사님이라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어려서 이렇게 미국에 가서 공부하고 오셔서 지금 한국에 엄청난 기독교의 부흥을 일으켰다. 네가 그렇게 할 수 있겠느냐 했더니 그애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서 네가 한국어로 듣고 쓸 수만 있게만 해준다면 내가 네 데려다가 한국에서 신학 공부를 시켜주겠다 하고 약속을 하고 해서 지금 공부하고 있는 애가 있어요.
와.
어, 몇 살이에요?
네.
지금 고 한 이 학년 정도 될 겁니다.
어, 그럼 걔가 지금 프놈펜에 있어요?
네.
캄보디아에 씨엠이 있어요.
어, 시엠립에.
예.
음.
어,
네.
그래서 그 제가 예, 그러면 제가
그 열심히 한국 공부하라 그랬어요.
네.
데려다가 신학을 해서 이야기했더니 또 교, 뭐 신학교 교수님들하고 이야기를 했더니 데려오면 충분히 예, 뭐 이렇게 양육시켜서 보낼 수 있다.
음.
목포에서 신학교 다니고, 서울에서 신학교
아니요, 서울에서 또 시킬 수도 있고,
음.
다니고, 어느 가정집에, 어느 가정집에 연결을 시켜주면 되겠네요.
예, 또 목포에서 할 수도 예, 예, 그, 예, 그래서 제가 후원을 해주고 쪽으로
네.
예.
아, 좋은 일 하시네요.
이렇게 하려고 지금 하고 있는데 뭐 기도 중에 있습니다.
예. 네. <laughs> 김장환 목사님 처음 만났을 때를 생생하게 기억하신다고요?
예, 내가 그 고등학교 이 학년 때였을 겁니다, 아마. 고등학교 이 학년 때인데 그 씨씨씨에서 그, 그 저 여의도 광장에다가 그 전도대회가 있었어요. 씨씨 전도대회가 그 빌리그레함 목사님 초청해가지고 그때 제가 이제 그 씨씨씨 하이씨씨죠.
아, 네.
고등학교 때니까 하이씨씨씨 목포 그 시내 그 단장을 했었어요. 제가 했는데 거기서 이제 학생들을 이끌고 이제 와서 그 여의도 그 광장에서 그 맨 땅에다 신문지 깔고 거기서 그 수련회를 한 적이 있었어요.
네. 네.
어, 그때
음.
그, 예, 고등학교
고등학교.
목포에서.
이 학년 때였을 거예요, 아마.
예.
그래서 근데 빌리그램 목사님도 이제 설교를 잘하시고 이렇게 했지만은 그 옆에 조그맣게 가지고 <laughs> 강대상이 안 보여. 안 보이게 근데 그 말씀이 얼마나 은혜스럽던지 그분이 김장환 목사님이셨어요.
네. 네.
근데 지금 나하고 같이 늙어가는데 나보다 더 늙은 것 같아?
그때. 아, 그러지. <laughs> 그
예? 아, 그때 목포에서 여의도까지
왔었죠. 예.
서울까지.
왔었구만요.
아, 네.
예, 우리 그 전국 그 씨씨씨 멤버들이 다 왔었거든요.
예.
예, 그때 한 엄청났죠? 한 백만 인파, 백이십만 인파 모였다고.
많이 모였죠. 예. 그럼 거기서 자고, 어, 참석하고, 어,
예. 그거 그, 그 아스팔트에다 신문지 깔고 신문지 덮고 여름이라 그때 팔월, 예, 팔월 달에 했어요.
그러게. 오월달, 유월달이.
팔월 십오일 그때.
음.
그때 그 전철, 서울 전철 일 호선 개통한 날입니다. 지금 그걸 한번 타봤거든요. 종로까지. 예, 그걸 한번 했어요.
네.
그랬구나. 그때 그러면 목포에서 올라와 가지고 그때 엄청 저 도전을 받고, 예, 내려가서서, 어, 그때는 그럼 지금 권사님하고 모를 때는구먼?
예. 그렇죠, 목사님. 그 알았지만 이제 따로따로 살았죠. 이제 그 학교가 틀리니까 광주 다니고 나는 목포 다니고.
광주 스페어 여고인가?
네.
아니, 광주예상 다녔어요.
어디? 광주 여상.
예, 예.
여기는 목포 상고.
상고. 예.
어, 그렇게 주판 잘 났겠구먼.
예, 예, 해수판 잘 놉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금융계에 들어가셨다.
<laughs> 예.
음.
그때 그렇게 뵀던 목사님을 또 극동방송 사역하시면서 뵈니까 어떠세요?
예, 그래서, 그렇죠. 그래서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극동방송 운영위원 돼가지고 목사님 오셔서 잘, 그때 이제 뵙고 이제 감회가 새로웠죠. 근데 나이가 많이 <laughs> 드셔가지고 지금도 뭐 설교나 말씀 전할 때는 쩌렁쩌렁 하시죠. 네. <laughs> 목소리는 하나도 안 변하신 것 같아요, 목사님. <laughs> 예.
그렇죠? 어, 그러면 그 이제 권사님 만나서 말이죠.
네.
신학교 다닐 때 권사님 뭐라고 안 그래요?
실은 반대했습니다. 예.
예, 당신이 뭐 목사가 돼.
예, 예.
그냥 돈이나 벌어와 그랬죠?
그, 예. 그러나 이제 제 뜻이 내가 꼭 목회를 하려고 한 게 아니고 어머님이 하도 그 소원하셔서 근데 신학을 한번 공부를 해야겠다 해서 그래서 신학을 이제 공부했던 것입니다. 그냥 목회를 목적으로 한 것이 아니고.
예.
네.
그럼 이제 목포가 이제 늘 낙후됐다, 낙후됐다 이제 그랬는데 지금 목포 많이 발전했죠?
네. 그, 그러죠.
아직도 덜 발전했네?
그래도 아직도 지금 어렵습니다.
예.
엄청 어렵, 경기가 어렵습니다, 지금.
그럼 지금 케이티엑스가 목포까지 들어가죠?
예. 두 시간 사십 분 걸리대요, 오늘.
음, 빨리 들어가네.
예.
예.
만나고 싶은 사람 듣고 싶은 이야기, 오늘은 목포 운영위원장이신 김학산 장로님과 이 시간 함께하고 있습니다. 장로님 운영위원장 맡고 난 후에 운영위원들이 신입 회원들이 많이 늘었다고 들었습니다.
아, 예. 지금 신입 해, 해보니까 한 칠십 명 정도 되더라고요. 그런데 잘 활동도 안 하고 그래서 어, 지금 우리 지사장님하고 백 명을 목표로 지금 음, 회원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근데 은, 은혜롭게도 이렇게 말하면 같이 섬겨보자 하면 다들 좋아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많이 극동방송에 대해서 듣고 접하고 있기 때문에 그 이질감 같은 것은 없고 다 동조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면 이제 적어도 활동을 해야 되는데 목포 운영위원 활동하는 제일 호가 뭐예요?
예.
성경 공부 같은 거 하시나, 뭐 등산 같은 거 하시나?
뭐 등 그 목요 집회 지금 하고 있는 거 있잖아요. 여기 저
예,
네,
우리 운영에서
예.
운영 예배.
하고 있는 그 어, 목요 아침 예배 저, 전폭적으로 참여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골프 동호회가 있어요.
네.
골프 동호회가 있는데 지금 광주, 대구, 전남 이렇게 해가지고 어, 순회하면서 이렇게 같이 한 번씩 친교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예. 그것도 하고 또 교제도 하고.
예, 예, 예. 그리고 어, 목포회가 주변으로 해서 강진, 영암, 장흥, 해남, 완도 지회가 있어요. 목포를 중심으로 해서 그 지회들하고 해서 일 년에 한 번씩 같이 모여서 어, 이렇게 그 순교지라든지, 작년에는 저쪽 손양원 목사 아, 거기 유적지를 갔고, 재작년에는 여기 여기 옆, 어,
그러게, 예.
양화, 예, 양화진.
양, 양화대진, 양, 그 양화진
예.
양화진, 예.
거기 또 거기 극동방송 또 교류를 하겠고, 이런 일들을 지금 계속 하고 있습니다. 예.
네.
단체들, 어린이 합창단, 여성 합창단 뭐 그런 데를 후원하고 지원하고 있고
네. 네.
그러게.
그런 일.
아니, 이제 극동방송이 목포에서 활동을 하면은 그래도 방송으로 뭐 음악회도 하고 조찬도 이따금씩 하고 또 외국에서 무슨 대학 총장 오면 내려가서 또 음악, 음악팀도 내려가서 하면 좋아하지요들.
예, 예, 예. 그렇죠. 아주 좋아하죠. 그럼, 음.
저번에 거기 갔었나?
예, 콜로라도 합창단
콜로라도 콰텟.
예, 합창,
오면 엄청납니다.
예, 사람들이 다 좋아하고.
반응들이. 예, 예.
극동방송의 또 바램, 또 힘이 되는 응원의 메시지 들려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저는 제가 어, 취임사에서도 이야기를 했는데, 제가 극동방송을 운영장, 운영위원으로 그 활동하고 또 운영위원장으로 그 사명을 수락하는 그 목적이, 이게 극동방송이 오직 복음방송이잖아요. 내가 예수를 믿는 목적, 예수를 믿는 사명이 뭐예요?
그렇죠.
복음 전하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없잖아요.
복음 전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만난 예수, 내가 체험한 예수를 예수를 알지 못한 사람에게 증거하는 거거든요. 그 증거의 핵심을 방송을 통해서 하고 있잖아요. 이 방송은 공간이 또 시간이 없이 초월돼 있잖아요.
네.
여기서 예, 북한에도 일본에도 또 저 중국에도 복음이 증거되고 있다는 거.
이십사 시간 중국에도.
이거 하나가 제게 가장 그 뿌듯하고 내가 할 수, 그 자신감 있게 할 수 있고 긍지를 갖고 있는 게 이 운영위원 극동방송을 지원하고 또 운영위원장으로 섬길 수 있는.
네.
그 이제 금년도 운영위원 여름 수련회가 네. 경주에서 있을 예정인데 우리 목포에서 한 백여 명만 데리고 오셔야지 뭐.
예. 아, 백여 명이요? <laughs> 그렇게.
버스 두 대로 오면 되죠 뭐.
예. 그러니까 뭐 해보죠 뭐.
예, 강사도 좋을 것 같고, 예, 참 하나님께서 좋은 계기를 마련해 주실 거예요.
예. 예. 예.
그 권사님께서, 조 권사님?
예.
권사님께서도 극동방송 적극 봉사하고 그러시죠?
예, 뭐 지금 같이 우리 극동방송 운영위원들 다 부부동반으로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같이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 이제 전파 선교사도 늘어나고 이제 각 지회를 한번 어, 목포 운영, 운영위원장님이 돌아다니셔야지.
예. 예, 같이 이제 지사님하고 같이 한번 순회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예, 거기가 제일 분회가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각 그 군이 많아요. 군.
네.
아, 네.
음, 조그만 조그만.
정말 애를 많이 쓰시는데요. 앞으로도 극동방송 사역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장로님. 청취자 사연이 도착돼 있습니다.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김장환 목사님 안녕하세요. 은혜로운 방송 늘 잘 듣고 있습니다. 지난 일월 회사에 휴가를 내고 일주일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통영 수월리로 국내 선교를 다녀왔습니다. 수월리 동네 이름과 달리 사역이 수월치 않은 곳이더군요. 굴을 따는 것이 주된 업무인 수월리는 따는 만큼 돈이 되는 굴 때문에 믿음보다는 일과 돈이 먼저고 또 벌이가 괜찮아 생활도 넉넉하다 보니 믿음의 필요성을 못 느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나가는 사람은 있어도 들어오는 사람이 없는 작은 어촌 마을이기에 어르신 사역이 주된 사역입니다. 모든 것 주님께 맡기고 일주일 동안 간절하게 기도하며 함께 뿌린 복음의 씨앗이 주님의 때를 잘 열매 맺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어촌 마을에 찬양이 흐르는 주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어르신들이 많아지기를 그 땅에 수월하게 복음 전파가 될 그날을 위해 꾸준하게 기도해야겠습니다. 그곳에서 사역하시는 갈랄리 교회 목사님 사모님께서 눈에 보이지 않아 더욱 치열한 영적 싸움을 잘 감당하실 수 있도록 영육간의 강건함을 위하여 함께 기도해 주세요. 삼일 교회 안지혜 올림.
네, 수월리 단기 선교 갔다 오신 후에 이렇게 또 간증 사연 나눠주셨는데요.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도 함께 또 이쪽 사역을 위해서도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연 채택되신 자매님께는요, 준비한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방송 들으시고 이렇게 함께 나누고 싶은 사연 있으신 분들은 인터넷으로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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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점 넷 극동방송 인터넷 홈페이지를 찾아주시고요. 만나고 싶은 사람, 듣고 싶은 이야기 게시판에 사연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 방송은 전국 라디오 방송으로 나가고 있고요. 극동방송 홈페이지, 모바일 어플리케이션, 그리고 유튜브 극동방송 티비 채널 통해서 영상으로도 보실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의 관심 부탁드립니다.
김학산 장로님 말이에요.
네.
이제 조권사님하고 결혼한 지가 몇 해가 됐어요?
삼십사 년 된 것 같습니다.
그동안에 뭐 티각티각 뭐 싸운 적, 말다툼 한 적 있어요, 없어요?
왜 없겠습니까? <laughs> 살다가 보면 싸울 때도 있고.
그러면 어떻게 그게 마무리가 돼요?
이제 그전에는 좀 시간이 길었는데 요즘에는 제가 집니다.
저요?
예.
그 장로가 왜 그래? 그러면 할 말이 없죠.
예, <laughs> 그렇습니다.
예. 그 어떤 거 가지고
이제 젊었을 때는 애들 문제 가지고 했고, 예.
애들 교육 문제, 예. 이제 애들 다 출가했으니까.
지금, 예, 지금은 거의 싸움이 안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싸우면 상대가 있어야 싸움이 되잖아요. 뭐 옆에서 뭐라 하면 그냥 져줘 버리니까.
그러면 돈은 누가 관리해요?
<laughs> 제가 합니다. 예.
오, 아. 조권사님이 안 하고, 그
예, 야, 좀, 그,
조권사님이 나 십일조 좀 갖다 내고, 뭐 권사회 좀 갖다 내고 그러려면 돈 타다 써요?
아니요, 이제 또 드리 주죠. 예.
월급 타다가 이건 당신 몫이요 주고, 그 다음에 이제 장로님은 장로님대로, 어, 그럼 이제 애들 교육하고, 이제 애들 뭐 저 손주 손녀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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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주, 손녀들이 제 용돈 삼분의 이는 씁니다. <laughs> 예, 예.
어, 걔들한테, 어, 그럼 걔들은 지금 중학교 된 게 고등학교 된 게?
아니, 초등학생들입니다. 예, 예.
초등학생들. 그럼 저 걔들 아버지, 할아버지, 할머니 보러 일주일에 한 번씩 옵니까?
예, 주일날 우리 식구는 사대가 함께 예, 그 예배를 드리니까, 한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니까, 어, 자부가 유초등부 교사로 섬기고 있고, 그러니까 자도, 자연히 주일날 만나게 되고, 점심 같이 먹고, 우리 이제 요즘 오후 예배 보잖아요. 오후 예배 같이 보고 이렇게 헤어지니까 일주일에 한 번씩은 꼭 보죠. 그리고 이제 광주에 있는 애들은 이제 그쪽에 또 교회 섬기고 있기 때문에 이제 토요일 날, 금요일 날 저녁에 와서 토요일 날 놀다가 토요일 저녁에 올라가고 그렇습니다.
어, 그러면 저 손주들 갈 때 용돈도 저 주고.
아, 그러죠. <laughs> 용돈 당연히 주고, 옷도 사주고.
어, 그러면 장로님께서는 네. 교회에 무슨 봉사하고 계세요?
지금 이천십육 년도에는 어, 선교위원장으로 섬기고 있습니다. 그 필리핀 선교하고 또 국내 국외 선교하는데, 우리 극동방송도 우리 선교위원회에서 그 선교하고, 우리 목사님, 예, 목사님 가서 설교하면 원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금융인이다 보니까 회계, 재, 재무, 뭐,
지원하고, 예. 교회 재무.
아, 재정부장, 네.
예, 재정부장 해갖고 한 이십 년 한 것 같습니다.
아, 예.
교회 재정 거의 다 제 손에 제가 다 관리하고 있습니다.
네. 아, 정말 본이 되는 가정을 꾸리고 계신데요. 장로님 평소에 자주 부르시는 또 가정예배 때 자주 부르는 찬송가가 어떤 곡인가요?
예. 예. 그래서 옛날 제가 구찬송가 사백구십오 장 내 영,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어, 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앙재진 벗고 보니 슬픈 그거, 그거 좋아하시는구나.
그, 예, 예, 예. 그러고 그거를 지금 저희 어머님 아버님이 그 참 좋으신
늘 부르시던 찬송이로구나.
네.
찬송이어서 가정예배 때라든지 또 교회 그 교회 합창단 그 저 교회 찬양 경연대 있을 때 그때 같이 부르고 또 우리 손녀들하고 할 때는 아주 먼 옛날 그 찬양을 부르습니다.
음. <laughs> 축복송.
예.
네. 네, 만나고 싶은 사람 듣고 싶은 이야기 오늘 목포 극동방송 운영위원장이신 김학산 장로님과 이 시간 함께했습니다. 장로님 앞으로도 계속 극동방송 사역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많이 힘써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재임 기간에 사무실 옮기게 되기를 기도하시면은 하나님이 이루어 주실 거예요.
열심히. 예. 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예.
만나고 싶은 사람 듣고 싶은 이야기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한 주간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